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정평재입니다. 오늘은 어, 지난 대선 그 결과에 대한 사주 명리학적인 측면에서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대부분의 그 유튜버상 사주 명리학 관련 영상들을 올려주신 선생님들의 다수는 어, 윤석열 씨의 일방적인 그 승리가 되는 대선이 될 거라고 어, 예측들을 해주셨는데요. 뭐 한 사오백만 표 정도 차이로. 근데 저는 그분들의 의견과는 달리 소수 의견 입장에서 어, 윤석열 씨 사주 원판 자체는 원국은 신자진 삼합 세력을 짜고 있는 사주라서 원판만 놓고 봤을 때는 웬만한 사주들은 대적하기 힘든 사주다. 그런데 이재명 씨 사주 자체는 인간으로서 최고로 부여된 사주상의 미션인 이 자유귀문을 극복해내고 여기까지 올라온 분이라 음, 희한하게도 싸움이 될 만한 그 대선이 되겠다. 그리고 어, 두 분 다 일반적이지 않은 기운들이기 때문에 비호감, 역대급 비호감 대선이 돼버렸고, 더군다나 임인년 올해 그리고 선거일이 든 달인 계묘월달, 그 다음에 선거일 당일, 선거 기운들이 이분들 사주에 이게 어느 한 분이 그 굉장히 유리한 이런 기운이 아니고 둘 다 불리한 기운이지만 상대적으로 윤석열 씨에게 더 불리한 기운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게 어쩌면 이재명 씨의 역전도 가능하다. 그리고 그 표, 표차는 한 사십만에서 어, 최소 어, 십삼만에서 한 백삼십만, 그런데 한 사십만에서 구십만 표 정도로 이재명 씨가 역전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했었는데요. 뭐 결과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손에 땀을 쥐게 하는 <laughs> 초박빙 승부가 이어졌을 거예요. 어, 한 이십사만 표 차이로 윤석열 씨가 가까스로 이제 신승을 거둔 그런 결과치가 나왔습니다.
뭐 선거는 끝났고, 어, 다수결 원칙에 의해서 이게 깨끗하게 이 패배를 인정하는 그 이재명 씨 모습도 아름답고요. 그걸, 어, 승자로서 만용을 부리지 않고 국민들 위해서 낮은 자세로, 어, 그 대통령직 임무를 수행하겠다는 윤석열 씨의 그 발언도 계셨는데, 어쨌든 오 년간은 이제 앞으로 윤석열 씨가 대한민국을, 대한민국 호라는 이 거대한 함선을 이끄는 선장이 되셨으니까 맡은 바 소임을 잘 하기만을 국민들 입장에서는 많은 성원과 지지를 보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선거는 끝났지만 왜 그렇게, 어, 그 표차 같은 거를 예상을 했는지, 물론 결과론적으로 틀리기는 했습니다만은 제 채널 자체가 사주명리학을 공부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그, 어, 어, 그 부분에 대해서들 궁금해들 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은 복귀 차원에서, 어, 주로 내가 왜 이재명 씨가 신승을 거둘 가능성이, 역전을 해서 거둘 가능성이 커 보인다라고 사주명리학적인 그 예측을 내놨는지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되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, 어, 현업술사라면은 손님이 아니면 어떤 그 문점사에 대해서 그 결과치가 맞든 틀리든 그 일이 이루어지냐, 그 일을 이루질 못하냐, 일의 성패, 그 다음에 그 일의 성패하고는 상관없이 그 일이 이 결과치가 길하냐 흉하냐 이런 걸 반드시 논해줘야 됩니다. 제가 좀 영악하게 이거 예측을 했다라면 어, 윤석열 씨하고 이재명 씨가 아마 초박빙 승부를 겨루는 상황이 될 텐데, 윤석열 씨가 이긴다라면 최소 십삼만 표에서 백삼십만 표 전후, 이재명 씨가 이긴다라면 사십만 표에서 구십만 표 전후, 이렇게도 얘기를 하면서 이 결과에 대한 그, 그 책임감이랄까요? 아니면은 그 결과가 맞고 틀린, 예측이 맞고 틀림에 대한 그런 그 부담감을 교묘하게 피해갈 수도 있어요. 있는데 현업술사라면 절대 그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.
일단 그 어떤 점사나 감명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 이게 맞고 틀린다든지 얼마나 정확하다든지 이거는 본인이 직업적으로 이게 이 현업술사라는 직업을 택한 이상에는 떠안아야 될 자기 책임이지, 그거를 이렇게 교묘하게 피해가서는 절대 이 사주명리학이라든지 동양역학에 대해서 더 이상의 성취를 거두기는 힘듭니다. 일단 그래서 그 현재 이 현업술사로서 이 활동하고 있는 분들 중에서 경쟁력이 나름대로 있는 분들이라면 이게 감명이나 점사에 대한 어떤 적중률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넘어설 겁니다. 그래야지만 주변에서도 나름대로 인지도도 좀 가지고 손님들도 좀 찾고 이런 상황이 되거든요. 그리고, 어, 한 팔십오 퍼센트 편차 없이요. 편차가 심하지 않게. 이게 들쑥날쑥하게가 아니고 거의, 거의 한 균일하게 큰 편차 없이 들쑥날쑥함이 심하지 않은 상태로 한 팔십 퍼센트 이상, 그리고 한 팔십오 퍼센트 이상 되면 그 지역이 아닌 전국 어디서라도 나름의 경쟁력을 갖는 상황이 될 거고요. 구십 퍼센트 전후가 되면 이 절정 고수 수준이 되죠. 이 백 퍼센트란 건 없습니다. 이게 신의 입김 내지는 신의 의도 내지는 신의 작용을 들여다보기 위한 학문은 맞는데요. 이게 백 퍼센트 적중률 보인다는 건 그게 인간입니까? 신이지. 그 얼토당토한 분들이 많으세요. 이건 이제 이, 이 틀린 거 가지고도 <laughs> 뭐라 그러는 분들도 많고 그런데, 어, 항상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이 현업술사라는 분들은 이 사주 명리학 공부가 워낙 좋아서 열심히 공부해서 이거를 대가를 받고 상담을 해주는 직업인이지, 무슨 신의 경지에 다다르기 위해서 신이 되고자 하는 인간들은 절대 아니랍니다. 근데 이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면 적중률이 팔십오 퍼센트 이 전후 정도가 됩니다. 실제로는. 이 구십 퍼센트를 넘어서 버리면 뭐 거의 이제, 어, 고수급이죠. 절정 고수급. 그리고 술 마시고서 혹여 뭐 술 한잔 들어간 상태에서 뭐 예기치 않게 이렇게 보게 되는 <laughs> 경우는 뭐 간지 잡는다 그러죠. 어마무시하게 이제 맞는 경우도 많고요. 그게 인연 나름인데요. 아무튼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문제는 뭐냐? 나름대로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이 현업술사로서 이 직업적으로 이게 사주나 이런 걸 감명을 하고 문점 궁금한 것들에 대해서 이 점사를 내리고 이러는 분들이 이 이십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 선은 놓쳐요. 그러면 자기 인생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뭐 창업을 한다든지, 응? 창업 개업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무슨 승진 아니면 궁합 뭐 이런 거 있을 거 아닙니까? 이 뭐 이런 거를 시험운이라든지 이런 걸 보러 어, 오는 분들이 이제 태반이신데, 그럼 이 중대한 자기 인생 기로에 있는 인생 중대사를 그 상담을 받으실 원하신다라면 최소한 주변에서 나름 잘 보신다는 분들 계시면 한 세 분 정도는 어, 찾아가셔서 상담을 받게 되면 이 놓치게 되는 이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이, 이 영역의 것들까지 커버를 해가지고 큰 그 실수나 오판 없이 자기 인생의 중대사 부분들에 대한 그 결정을 내리는데, 음, 결정을 내리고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, 어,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 보면은 굉장히 의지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. 선임 중에서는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뭐 그냥 일반적인 일이라서 일상생활하면서 부딪힐 수 있는 잠깐의 스트레스를 받고 그냥, 음, 지나갈 수도 있는 부분들까지도 자꾸 전화해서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이제 그런 분들 중에 이제 가스라이팅을 스스로, 자기 스스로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경우도 많아요. 그래서 그런 그 눈은 범하지를 않으셨으면 노파심에서 드립니다. 그러면 제가 그 아는 선에서는 이 사주명리학이나 동양역학에서는 수를 가지고 이 추론을 해놓는 법수들은 몇 가지가 있는데, 이게 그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하도 후천수를 가지고 이 숫자 같은 거를 추론을 많이 해냅니다. 이 낙서 후천수도 있는데요. 이 하도하고 낙서하고 차이는 금화교육 이전하고 이후의 차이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 구궁도 이 괘상에서 그 다음에 하도나 낙서상의 위치상에서 그 숫자가 위치하는 그게 달라집니다. 예, 그런 차이를 보이고 있고요. 이제 나중에 자료들이 많으니까요. 인터넷이나 뭐 유튜브 같은 데 뒤져보면 시간을 내서 공부하다 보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거예요. 간단하게 정리했는데, 이게 천간임수 지지자수는 일이라는 이 후천수를 담고 있는 기운이고요. 천간계수, 지지해수는 육이라는 후천수를 담고 있는 그 글자들이에요. 이런 식으로 정리를 쭉 해서 갑인은 삼, 을묘는 팔, 정사는 이, 병오는 칠, 무진, 무술은 오, 기미, 기축은 십, 신유는 사, 경신은 금 이렇습니다. 그래서 일육수, 삼팔모, 이칠화, 오십토, 사구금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이 <clears throat> 기라는 거는 그 우주 대자연의 어떤 작용하는 그 원천이고요. 이게 기가 어떤 특정한 기운이 작용을 하게 되면 이 상위선 맺힌다 그러죠. 상이 맺힌다고. 그래서 우리 흔히 하는 말로 뭐 기상이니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. 그래서 이 주역의 분야 중에서도 이, 이 상, 기운이 서리는 이 상에 하고 관련된 연관된 숫자만 전문적으로 공부하는 이 상수역, 역, 동양철학 이 역학 중에서 상수역이라는 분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기의 작용이 상으로 맺히게 되고 이 상이 도드라지면 우리 눈에 보이는 형으로 드러나고 그 내면은 질로 차, 차해져 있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철학을 공부하는, 동양 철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 기의 흐름작용을 읽어내기 위해서 이나 기나 상에, 그리고 일반인들은 이제 눈에 보이면은 그 기운의 작용으로 나타나는 눈에 보이는 일이라든지 현상들을 이제 체감을 하게 되는 것이고 이렇죠. 눈치 빠른 사람들 중에서는 이 기의 흐름은 읽지는 못해도 이 상의 작용은 촉으로 읽어내는 분들도 많아요. 이 촉이 뛰어난 분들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. 이제 이 기운의 작용의 결과치인 이 물상으로 이제 사주를 읽어내는 이 물상사주학 영역도 있고요. 뭐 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 만화 보면은 막 주판화를 막 튕기잖아요. 이걸 철판신수라 그래요. 이것도 이, 이 수, 숫자로서, 수리로서 이 기와상을 읽어내는 이 어떤 동양역학의 이제 한 분야고요. 그리고 이 우리가 잘 아는 피타고라스라는 사람이 있죠. 이, 이 피타고라스라는 고대 수학자도 그 당시 이 중동 아랍 지역이 이 수의 학이 발달이 많이 돼 있었는데, 이 중국에서 넘어간 이 아까 얘기한 저 상수역 그 이론이라든지 마방진이라든지 낙서 후천수의 마방진 이런 것들을 흡수를 했어요. 어, 그래서 이제 서양 수학, 음, 수학의 이 태도죠. 영향을 많이 미쳤는데, 이분도 표현하기를 수는 만물의 척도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죠. 그래서 동양 철학, 특히 상석에서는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만물은 수로 표현해낼 수 있고 수로 해석해낼 수 있다는 이 그 역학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게 에, 임인년 같은 경우는 이 표에서 보면 임자가 일이니까 그래서 일, 인목은 갑인이 삼이니까 어, 삼, 이게 이서 임인년이 일과 삼이 나오죠. 그래서 이거를 십삼 이렇게 됩니다. 십삼만 표에서 백삼십만 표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. 혹은 이 일과 삼을 거꾸로 돌려가지고 삼십일만 표 이렇게 추론해낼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아까 원사이드하게 올해 연, 월, 그 다음에 선거일 당일 기운조차도 원판처럼 윤석열 씨가 원사이드하게 유리한 그 흐름이다 치면은 제가 십, 최소 십삼만 표 대 어, 최대 백삼십만 표 이렇게 표현을 안 했겠죠. 이때는 최소 백삼십만 표 대 최대 삼백십만 표 이렇게 표현을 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최소 십삼만 표에서 최대 백삼십만 표 표차가 가능한데라는 표현이 나왔고요. 그 다음에 계묘월은 다시 요 계해가 육이에요. 묘가, 아, 을묘 팔이죠. 그래서 육과 팔이니까 육십팔만 표 혹은 육백팔십만 표 혹은 거꾸로 돌려서 팔십육만 표 이러는데, 어차피 요 육십팔만 표라든지 팔십육만 표는 임인년에 십삼만 표에서 최대치 백삼십만 표 안에 포함되기 때문에 이게 뺐던 거고요. 그리고 신유일을 보면 신유일은 사, 사, 사와 사인데, 그래서 이거를 합쳐놓으면 뭐 사십사만 표 혹은 이게 사구 구, 구, 음, 금이기 때문에 사십구만 표 뭐 이렇게도 표현할 수도 있고요. 혹은 사십만 표 혹은 구십만 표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역전이 된다면 이 십삼만 표에서 백삼십만 표 내에서, 어, 사십만 표에서 구십만 표 사이가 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추론을 했던 겁니다.
어, 영상 시간이 길어지니까요. 음, 이 다음에도 몇 가지 더 얘기해 드릴 것들이 있어요. 어, 그래서 이게 영상은 후편으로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